분들은 위에 있는 보리굴비 무조건 쟁겨쟁겨 하십시오. 왕특대 사이즈입니다. 네, 왕특대 사이즈고 가정에서 충분히 만족하실 만한 그러한 제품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밑에는 이제 국내산 참굴비 20마리씩 엮어놓은 제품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국내산 참굴비고 그 점 참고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머, 이게 웬일이야. 오랜만이에요, 다들. 다들 반가워요. 살아있죠, 여러분들? 보고 싶었어요. 안녕. 틱톡 방송은 진짜 오랜만에 한번 켜봤는데, 자, 필요하신 분들, 굴비 필요하신 분들 얘기하십시오, 여러분들. 오늘 구매하시면 바로 내일 도착하게끔 해드릴게요. 누나, 혹시 그립 좀 어때? 좀 살만해? 자, 어서오세요. 알바한다고? 무슨 알바? 자, 어서오세요. 홀 서빙 고깃집? 갑자기? <gasps> 아니, 어쩌다가 그렇게 됐어? 그립은? 요즘 별로 안 좋아? 그립? 별로예요? 그립은 폭 망했어. 그 정도라고? 아니, 그 정도로 됐어? 왜?